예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현시점 필수 캐릭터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시점 필수 캐릭터는 누구인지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현시점 필수 캐릭터는 누구냐? 우선 기본적으로 이 게임은 쫄짝이 매우 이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연희 테오는 무조건 있으셔야 돼요. 더더군다나 이제 육 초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, 나는 육 초된 테오가 없다라고 하시면은 클란으로 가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아무튼간에 뭐 연이고 테오고 무조건 육 초를 추천드리고, 클란을 많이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쫄짝은 되게 좋은데 클란을 결장에서 좀 쓰기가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결장에 쓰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테오 연희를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, 뭐 최근에 유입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테오나 연희를 당장에 얻기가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클란을 가주시는 게 좋긴 해요. 아무튼간에 이 게임의 근본은 아무튼간에 이제 쫄짝이기 때문에 테오, 연희 또는 이제 클란이 무조건 있으셔야 되고, 그 외에 이 두 명은 무조건 있으셔야 됩니다. 첫 번째 영웅은 바로 비스킷. 비스킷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퍼로서 일반한 효율이 없죠. 피브이에 모든 이제 어떻게 보면 모든 피브이에 다 들어간다라고 봐주시면 돼요. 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되게 커요. 이게 너무 사기죠. 장비 강화가 보스 대상 피해량 증가되고 약점 공격 확률인데, 이게 이제 뭐 이 턴 삼 턴이면 상관없는데 무려 오 턴 동안 진행이 되는 거라서 여기에서 오는 효율이 상당히 좋고, 패시브에 또 이제 반감했다가 이 초를 하게 되면은 이제 오인 공격 감쇄까지 들어가서 비스킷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필수 캐릭터가 되었고, 그리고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니나. 니나 같은 경우에 저는 지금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팔 초까지 온 상태인데, 아무튼 간에 이제 어, 이 니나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필수 아시겠지만 이제 생명력 회복되고, 거기다가 이제 육 초를 하게 되면은 이제 적군 전체 방어력 감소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시키고, 자체 이제 아군 피해량 증가시키고, 그리고 패시브도 이제 효과 저항 증가했다가 치피증이 상시로 붙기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돼요. 치피증이 또 붙어가지고. 그래서 니나는 진짜 버퍼로서 힐러로서 무조건 이제 필요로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반드시 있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 네 명만 있으시면 사실 어떻게 보면 기본 체력은 다 돼요. 그래서 그거를 기반으로 쭉쭉쭉 어 이제 영웅들 넓혀가면서 이제 컨텐츠 진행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가지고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